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금요일 아침입니다. 네, 오늘부터 또 삼 일간 연휴가 들어가죠. 아, 기분은 좋으네요. <laughs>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습니다. 어제부터 계속 바람이 불어서요. 하늘은 이렇게 맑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네, 지금 저기, 어, 대품 아이들, 어, 테이블에서 굴렀어요. 그래가지고, 어, 다친 아이는 없는데요. 네, 저렇게 땅에다가, 어, 내려놨습니다. 네, 어제 어, 저렇게 내려놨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어, 늦은 오후에 와서요. 아이들 면밀히 살펴봤습니다. 이게 더 이상 나비 알은 안 보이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 얼마 전에 나비가 계속 날라왔는데요. 어, 잎장 사이에 이렇게 죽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네, 그렇게 알을 낳고 네, 거기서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사실은 오늘 오후부터 네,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토요일 날 어, 비가 많이 오는, 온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얼마나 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네, 그 며칠, 몇 시간이란 시간이 있기 때문에요. 약을 네, 분사해 주는 영상을 담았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제가 바람이 그치기를 조금 기다렸는데, 아, 지금은 네, 살짝 그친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여기 샹그릴라라는 아이죠. 아주 난해한 수형을, 어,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어, 옥상 햇빛에 네, 그냥 바로 놔두면 혹시나, 어, 화상을 입을까봐, 어, 요렇게, 음, 이렇게 요 위치에 놔뒀습니다. 아, 이렇게 아이 얼굴을, 아가 얼굴을 만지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댓글에 <laughs> 네, 또 만졌네요. 네. <laughs> 이렇게 샹그릴라라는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좀 달구, 어, 달구어지기 전에 옥상에 어, 바로 내놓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 네, 오리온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잠깐 볼게요. 어, 오리온이라는 아이인데요. 어, 요 아이가 네, 어, 품고 싶어도 네, 농장에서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이 공장에서 찍어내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요. 아, 재배 농가에서 네, 재배를 해서 출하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국민이도 정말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리온이라는 아이도 네, 제가 가지고 싶던 아이 중에 하나였는데요. 어제 농원에 가니까 요 아이가 네, 이치름 포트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세 아이 네, 얼른 합식해 봤어요. 네, 요렇게. 아, 너무 예쁘죠? 잘 달구어진 그런 얼굴에다가요. 아주 예쁜 색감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아이들, 짱짱한 아이들 보면 아, 다육맘들은 행복하죠? <laughs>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어, 소인제, 네, 요 아이도 지금 반그늘인 장소에서 요렇게 놔뒀습니다. 분갈이를 해서.
어, 제발 뿌리를, 실뿌리를 잘 내서 이렇게 잘 커졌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아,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어, 아침마다 이렇게 영상을 담게 되다 보니까요. 아, 정말 많이 부지런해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 시간 되면 딱 눈이 떠서요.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어, 촬영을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어, 확실히 다육맘들은 네, 부지런해지기 시작합니다. 네. 부지런하지 않으면 다육 아가들 관리를 못하죠. <laughs> 네, 지금부터요. 네. 소인제금 분갈이랑 네, 아, 살균, 살충하는 영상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미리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네, 어저께 네, 제가 오후에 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아서요. 이 소인제금을 네, 화분에서 이렇게 뿌리를 뽑아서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네, 작년 여름에, 아, 작년이 아니죠. 요번 여름에 어, 비를 많이 맞춰가지고요. 아, 요 아이가 뿌리가 많이 이렇게 고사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뿌리를 네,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잘라주고 네, 요렇게 지금 어, 꺼낸 김에 네, 뿌리를 뽑은 김에 음, 살균 살충약을 어저께 네, 듬뿍 칠해줘서요. 바람에 말렸습니다. 그래서 아주 네, 잘 말랐는데요. 어, 이 아이를 네, 다시 이제 심어서 어, 뿌리를 빨리 내리게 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냐면, 지금 여기 이렇게 실뿌리가 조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실뿌리가 조금 난 쪽이 네, 여기 잎장을 펼친 쪽이에요. 이렇게. 근데 여기는 다 다물고 있다 보니까 여기 이 목대에서, 요런 목대에서 보이시죠? 요런 목대에서 이제 실뿌리가 나서 물을 흡수할 수 있도록 요 아이를 조금 깊숙이 심어줄까 합니다. 제 생각은요. 그래서 한번 심어 볼게요. 그리고 심어 주시고 나서 네, 조금 반그늘인 데서 네, 요양을 시키, 시키면 아, 실뿌리가 날 때까지 좀 그렇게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 심어 볼게요. 네, 굵은 마사 깔만 깔고요. 굵은 마사 그리고 네, 굵은 마사를 네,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 배양토는 네, 육 대 사의 비율로 맞췄습니다. 저는 노지이다 보니까요. 육 대 사로 맞춰서 네, 어, 상토에 네, 펄라, 펄라이트하고 에스라이트가 다 들어있는 그런 상토에다가요. 마사를 아, 육으로 넣었습니다. 네, 저는 노지다 보니까요. 네, 베란다는 어, 삼 대 칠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파묻힐 수 있도록 중앙을 이렇게 오목하게 파줍니다. 이렇게 중앙이 쏙 들어가도록요. 그래서 이 아이를 네, 이렇게 어, 쏙 들어가도록 네, 이렇게 앞을 결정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쏙 들어가도록 잘 보시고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이 아이는 하엽을 네, 잘 떨어져요. 하엽을 네, 정리하시고 이렇게 꼽았습니다.
흙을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조금 위로 살살살살, 네, 넣어줄게요. 네, 요 소인제금은요, 어, 정말 조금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어, 그냥 노지다 보니까 막 키웠는데요. 어, 작년 여름에 제가 물을 좀 많이 맞춰서 뿌리가, 네, 이렇게 고사가 됐나 봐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네, 제가 지금 까-, 간, 어, 장갑을 꼈는데도요, 약간 끈적끈적하는 게 있어요. 유적곡은 조금 끈적거림이 없는데 소인제금은요, 굉장히 많이 끈적거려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위로 넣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네, 넣겠습니다. 네, 뿌리는 눌러준 상태에서요, 이, 이 줄기가, 네, 들리지 않도록 눌러준 상태에서 이렇게 쓰다듬어 넣어줍니다. 네, 뿌리, 어, 줄기가 이렇게 푹 파묻히면 그쪽으로 씨뿌리가 나겠죠. 이 아이는, 네, 동형종이다 보니까, 네, 봄, 가을에는, 어, 잎장을 활짝 펴주면 참 예쁜 아이인데요. 조금 키우기가, 네, 이렇게 좀 까다로운 그런 구석이 있나 봐요. 이렇게 이쪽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좀 흔들리죠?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조금 정리를 할게요. 네, 이렇게 줄기가, 네, 파묻히도록 이렇게, 어, 깊숙이 심었어요. 일단 심어주고 위에 마사하겠습니다. 어, 마사를 해줘야, 네, 복토를 해줘야, 네, 물, 나중에 물을 조금씩 주더라도, 네, 이게, 어, 흙이 흘러내리지가 않죠. 네, 그런 또 이렇게 뿌리가 없다 보면, 네, 고정을 또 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이렇게, 어, 깊숙이 파묻은, 파묻은 목대가, 네, 안 나오도록요. 이렇게 살살살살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목, 어, 마사가 이렇게 펴지도록요. 이렇게 해줘요. 네. 이렇게 하다 보면, 네, 이렇게 살살 하면 이렇게 옆으로 펴지겠죠?
네, 이렇게 다행히 그래도 바람이 좀 전까지 불었는데요. 그쳐줬습니다. 네, 이렇게, 어, 이렇게 심어준 상태에서요. 어, 조금 햇빛이 안 드는 반그늘인 장소에다가 이렇게 살짝 놔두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 준비할게요. 네, 어제 네, 풀린수연에서 네, 어, 나비 네, 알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살균 살충약을 해줄 겁니다. 아, 요렇게 그냥 살충만 하시면 요런 약을 매머드란 약인데요. 어, 요렇게 하시면 되고, 저는 이제 항상 살균 살충을 네, 동시에 아주 간단하게 같이 해줍니다. 요 아이는요, 아, 살균제예요. 근데 이름이 비천무라는 아이입니다. 네, 부전역 가시면요, 농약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네, 요 아이를 네, 구매하시면 이런 스푼 하나를 줍니다. 네, 요런 스푼에다가 여기가 네, 어, 우리 생수병 있죠? 네, 거기에 네, 어, 한 통인데요. 어, 요 한 통에다가 네, 요 한 통에다가 이 리터죠. 어, 지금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요. 조금 멀리서 할까요? 음, 여기다가 예, 약을 넣겠습니다. 어, 요 아이는 네, 이렇게 돼 가리부르대가 있고요. 네, 한 스푼 넣을게요. 정량을 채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정량을. 어, 네, 숟가락이 네, 깎여서 조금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매머드죠? 네, 살충약입니다. 살충약. 이렇게, 어, 이렇게 한 스푼을 네, 정량을 하셔요. 이렇게 네, 넣습니다. 네, 이렇게 넣, 넣으시고요. 네, 뚜껑을 닫으시면 돼요. 닫으시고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네, 요런 색깔이 됩니다. 우유빛깔, 네, 약간의 우유빛깔이죠. 이렇게 타시고, 네, 여기, 어, 여기다가 네, 넣어서 부어서 네, 분사를 해주겠습니다. 네, 요 약은 네, 깍지나 네, 응애나 모든 어, 살충이죠. 네, 어, 벌레를 어, 없애는 그런 박멸하는 약이기 때문에요. 깍지도 네, 이 약을 쓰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어, 깍지는 어, 이 사각지대가 있어요. 잎장과 잎장 사이에 홈이 파진 곳이라든지 그런 곳에 약이 분사되지 않는 그런 쪽에는 어, 숨어 있다가 약을 한번 하시고 나면은 다시 한 일주일이나 아니면 어, 최소한 일주일 정도는 이렇게 기간을 정하셔서요. 약을 한 두세 번 더 해주시는 게 어, 깍지를 깨끗이 없앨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지금부터 약을 한번 분사해 볼게요.
네, 약을 네, 분사해 보겠습니다. 네, 바람이 많이 부는 관계로요. 어, 마스크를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제 있었던 프릴수연에 약을 분사해 볼게요. 네, 어제 네, 오후에 제가 와서 어, 아이들을 면밀히 살펴보니까요. 더 이상 이제 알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렇게 음, 아이들, 네, 요렇게 깍지벌레도 요렇게 야, 이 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깍지벌레는 어, 두세 번 달아서 네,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약이 뿌려지지 않는 부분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거기서 어, 알이라든지 깍지가 숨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또 한 며칠 있다가 어, 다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어, 이런 깍지 어, 퇴치는 이사, 어, 며칠 간격으로 네, 한 두세 번 해줘야 네, 이렇게 박멸이 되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줄라이나가 어, 전에 깍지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깍지도 있었고 곰팡이균도 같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굉장히 힘들어 했었는데 어, 동시에 네, 한 두세 번 정도, 한 세 번 정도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나니까 어, 깍지가 이제 깨끗이 박멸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깍지는 네, 한 두세 번 따라서 뭐 며칠 간격으로 이렇게 생각 임의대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박멸이 된답니다. 네, 미미 이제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바람이 많이 부니까요. 아, 또 <laughs> 바람 소리 때문에 또 길게 촬영도 못할 것 같아요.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